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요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잘 알고 외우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시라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 바로 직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권능을 받아서 그들 모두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사도행전을 세 부분으로 나누면은 어떻게 나눈다고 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오순절을 맞이해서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증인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복음 전파는 먼저 예루살렘에서 행해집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칠 장까지 나오고, 그러다 팔 장 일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일어납니다. 박해가 일어나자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흩어집니다. 흩어져서 그 지역에 있는 유대와 사마리아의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때 흩어진 사람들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서로 적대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니까 그런 원수 같은 그러한 감정의 문제가 하나도 거릴 것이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이 거기에 담겨져 있죠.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마지막 이십팔 장까지는 복음이 계속 전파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끝인 로마에까지 전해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니까 제자들은 그들을 속박하는 로마인들에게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권능을 받은 것입니다. 문제는 순종이요 충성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하늘로 올려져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바로 전 그곳에 모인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를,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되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쭈되란 말은 우리말로 하면은 한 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헬라어를 보면은 그 단어를 보면은 반복해서 계속 물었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사의 미완료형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반복해서 계속 물어봅니다. 반복적인 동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번에 처음으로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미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이 질문을 계속했음을 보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누구나 지금 로마 속국에서 해방되기를 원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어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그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니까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로마 속국에서 벗어나기를 원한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런 바람은 제자들에게도 있었잖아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시고 이스라엘 임금이 되시면, 왕이 되시면 그들은 자기들도 덩달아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가복음 구 장 삼 절에 삼십사 절에 이렇게 하죠. 누가 더 큽니까? 그들 사이에 누가 더 크냐 하는 것으로 다툼이 일어납니다. 더군다나 야고보와 요한은 그들의 어머니를 모시고 와서 예수님께 인사 청탁까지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것이라고 믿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기대는 완전히 사그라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사신 예수님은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셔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친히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자연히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에 대한 바람과 관심이 제자들에게 다시 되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또다시 예수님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제자들은 곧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기를 바랬던 것이죠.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직접적인 답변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들의 관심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은 그들의 관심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우치기 위해서 단도직입적으로 이와 같이 말합니다. 칠 절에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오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할 때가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또는 영적, 영토적으로든 이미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어 있죠, 지금은. 근데 그건 이천 년 만에 회복된 것이죠. 더 나아가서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장차 영적으로도 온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스라엘은 온전하게 회복될 것입니다. 이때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바로 직전이겠죠. 구원받는 이방인의 수가 가득 차면, 충만하게 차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온전하게 회복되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요지는 뭐겠습니까? 분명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될 때가 반드시 온다. 그러나 그 때를 알려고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때와 그 시기는 하나님이 자기의 권한에 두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과 때는 하나님이 자기의 권한에 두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에 보면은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때와 시기를 우리에게 감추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여서 항상 주의하며 깨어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뒤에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의도를 확실히 깨달았죠. 그래서 그들은 성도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예기치 않은 때에 도적같이 이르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와 시기는 우리가 알 바 아니죠. 때와 시기에 관심을 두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하나님의 권한에 속한 일이며 우리에게는 감추어진 일이기 때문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때와 시기를 억지로 추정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런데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인위적으로 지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에 미혹되거나 현혹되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들에 미혹되어서 직장을 버리고 학교를 떠나며 심지어 가정을 등지는 사람들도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는 예수님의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현장에 그대로 있을 때 데려감을 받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에 사십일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또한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 종들을 불러, 종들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까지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스럽게 충실하게 지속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단지 우리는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홀연히 다시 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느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시더라도 착하고 충성된 증인의 모습으로 보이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제자들은 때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관심이 잘못됐음을 지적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관심을 다른 방향, 올바른 방향으로 옮기십니다. 그들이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은 오직 그들이 해야 될 사명이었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사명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그들에게 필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도 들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다시 듣고 했으면은 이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어요? 그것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가졌을 것입니다. 당장 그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잘 알고 있었어요. 자기들의 힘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 그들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거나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잡히실 때 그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또한 부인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의 힘으로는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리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신 후에 제자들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까 보혜사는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증인이 되도록 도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 하나님이 약속한 것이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무엇을 가리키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 이야기해주고 있잖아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세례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라는 것은 뭡니까? 제자들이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는 것, 다시 말해서 보혜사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제자들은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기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실 때 그들에게 권능이 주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은 몇 날이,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오순절을 맞이해서 보혜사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였습니다. 그와 함께 제자들은 권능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그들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셨을 때 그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에 가보면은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공의, 공의 앞에서도 자기들이 예수님을 믿은 것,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었죠. 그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먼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런 후에 그들은 온 유대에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것이 끝나자 그들은 사마리아 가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런 후에는 땅끝까지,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일들이 불과 몇십 년 안에 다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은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입을 열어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복음을 전파할 때 쉽지는 않았습니다. 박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증인되어 복음을 전파하는 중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순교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보혜사 성령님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님이 임할 때 우리도 권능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증인의 사명을 착하고 충성스럽게 감당하느냐 아니면 악하고 게으르게 감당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증인이 되는 일에 모임이나 조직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각자가 입을 열어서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있는 곳에서 생활 가운데서 주님을 나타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바로 생활 속에서 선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훈련을 받아야 됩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그 복음, 그것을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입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이 복음에 입을 다물고 침묵하면 우리에게도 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인 것입니다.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을 근심시키지 아니하는 성령님이 역사하시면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착하고 충성되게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때에 관심을 두지 말고 오직 예수님의 증인된 일에 충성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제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우리가 동기가 있으면 그 일을 더욱 성실히 행할 수가 있죠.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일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이제 제자들에게 증인이 되는 일에 충실할 것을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이잖아요. 따라서 이 우리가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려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 그것을 따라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몸이 둥둥 떠서 하늘에 오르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보지 못한 신비스러운 광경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을 모두가 황홀한 듯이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 편 삼 절에 보면은 물이, 물에 자기 누각에, 누각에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구름으로 뭘 삼았다고 했습니까? 자기 수레를, 자기 수레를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구름을 타고 다니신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때 예수님은 구름을 타시고 하늘로 올려져 가신 것입니다. 이제 곧 하늘에서는 천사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죠. 천군 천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셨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은 창세전에 하나님과 함께 가셨던 영화를 다시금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자, 예수님이 지금 하늘에 올라가십니다. 제자들은 놀란 듯이 하늘을 쳐다보는데 그런데 구름이 예수님을 가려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차마 예수님의 모습을 놓치고 싶지 않는 듯이 계속해서 자세하게 하늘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때 또 한 가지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제자들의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흰옷 입은 두 사람은 누구를 가리킨다 그랬습니까? 천사를 가리킨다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그와 동시에 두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꼭 나타나는 거잖아요. 두 사람 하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죠. 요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십칠 절에 보면 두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그 증언은 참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두 천사가 흰옷 입은 두 사람의 모습으로 제자들이 나타난 거잖아요. 이제 천사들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러니까 두 천사는 제자들을 누구라고 부릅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 모두가 갈릴리 출신이죠. 가룟 유다는 이미 예수님을 판 후에 스스로 목매어 죽었습니다. 따라서 그를 제외한 나머지 열한 제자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갈릴리는 멸시를 받았던 곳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보잘것없는 갈릴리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성령이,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니까 그들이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천사가 제자들에게 물어보잖아요. 뭐라고 물어봅니까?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두 천사가 제자들 나무라는 말이었죠. 왜냐하면 제자들은 마치 예수님을 영영 이제 보지 못할 것처럼 아쉬운 듯이 계속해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두 천사가 제자들에게 한 중요한 증언이 나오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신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늘로 올려지신 것을 끝, 올라가신 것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금 뭐 한다는 겁니까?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과 관련해서 두 천사가 두 가지 증언을 하잖아요. 먼저 뭐라고 했냐면 이 예수는 승천하신 예수님이 그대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손과 발에 못자국이 있으신 예수님, 옆구리에 창으로 찔리신 자국이 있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그대로 오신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뭐랍니까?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구름을 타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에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실 때의 모습 그대로 또한 하늘로 올라가실 때와 같은 방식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두 천사의 증인은 제자들에게 확실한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실 상을 가지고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증인이 될 동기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주실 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데 더욱 힘써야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밤이 오기 전에 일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증인된 삶을 사는 한길교회 성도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나라는 지금 여기에 임해 있습니다. 그 나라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선포하고 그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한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심을 듣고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기로 결심하고 결단한 자들에게 주의 성령의 임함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받고 주의 일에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이 성령을 사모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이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 부탁하신 그 부탁의 말씀을 충실하게 진실되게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삶 가운데 살아가면서 증인된 삶을 몸소 나타내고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넘치는 은혜로 저희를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총과 지혜와 순종의 모범이 되신 예수님의 사랑과 방황하는 우리를 주님께로 바로 향하도록 붙드시고 이끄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오늘 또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자녀들과 그들의 사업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